안녕하세요. 코딩 셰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플러터 앱을 만들기 위한 기초 준비를 끝냈고요. 이번 시간과 다음 시간에 걸쳐서는 실제적으로 코딩을 하기 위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런저런 프로그램들을 설치하고 세팅도 해야 하지만 역시나 절대로 어렵지 않으니 편한 마음으로 천천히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의 진도 내용은 다음과 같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와 에뮬레이터라는 것을 설치하고 플러터 작업을 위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코딩을 위한 통합개발 환경 프로그램, 즉 아이디이라는 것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라는 것을 설치할 것이고요. 기본적인 세팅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도 훌륭한 통합개발 환경 프로그램입니다. 원하시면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 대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로 플러터 앱 개발을 하셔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가 좀 더 가볍고 빠른 편이기 때문에 코딩 셰프 강좌에서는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로 코딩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혹시라도 그럼 왜 굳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설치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미리 설명드리자면, 지난 introduction 동영상에서 설명드렸듯 플러터로 앱을 만들면 안드로이드 앱과 아이오에스 앱을 동시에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 안드로이드용 앱을 컴퓨터상에서 실행시켜 보기 위해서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와 에뮬레이터라는 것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아이오에스 앱을 실행시켜 보기 위해서는 아이맥이나 맥북 환경이 꼭 필요합니다. 아쉽지만 윈도우즈 상에서는 아이오에스 앱을 실행시켜 볼 수 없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와 에뮬레이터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설치 파일 용량이 좀 커서 다운로드 시간이 좀 걸리고 설치 시간도 약간 긴 편이기 때문에 제가 설치한 과정을 캡처한 이미지로 잠시 후에 설치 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현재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검색 결과나 검색 순서가 다를 수 있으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검색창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라고 검색을 해 주시고요. 여기 제일 위에 다운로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링크를 클릭합니다. 페이지 로딩에 약간 시간이 걸리고요.
페이지가 뜨면 여기 녹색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새롭게 팝업 창이 뜨고요. 여기 약관 동의에 체크를 하시면 아래 파란색 다운로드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이 버튼을 클릭하셔서 원하시는 장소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자, 각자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하는 곳으로 가셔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설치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시키시고 Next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기본 설치 사항으로 되어 있고요. 그 밑에 안드로이드 Virtual Device를 선택 설치할 수 있는데 우리 목적이 이 Virtual Device를 설치하는 것이니까 체크를 해줍니다. 이번에는 설치 경로를 지정할 수 있는데요. 저는 그냥 여기 나온 대로 프로그램 폴더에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원하시면 바꾸셔도 됩니다. 그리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바로가기가 필요하니까 아래에 Do not create shortcuts는 체크하지 않습니다. 이제 Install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설치가 시작이 됩니다. 기본적인 설치가 끝난 상태이고요. Start Android Studio에 체크한 후 Finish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예전에 사용했던 세팅 값이 있으면 불러오라는 창이 뜹니다. 우리는 처음 설치하는 것이니까 Do not import settings에 체크하고 넘어갑니다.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사용 환경 개선을 위해서 사용 정보들을 익명으로 수집하는 데 동의하느냐고 묻습니다. 환경 개선에 도움을 주고 싶으시면 Send 버튼을 누르시고 뭔가 찜찜하시면 Don't Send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부분이 설치 과정 초반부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기본 setup 창이 뜹니다. 우리는 처음 설치하는 것이니까 Standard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유아이를 Dark로 할지 Light로 할지는 각자 기호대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제 세팅 정보를 보여주는데요. 빨간 사각형으로 표시한 곳이 안드로이드 에스디케이가 설치된 장소입니다. 한 번쯤 눈여겨 봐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에뮬레이터와 에스디케이 관련해서 한 번 더 설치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설치가 끝나고 Finish 버튼을 누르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실행이 됩니다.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설치했으니 이번에는 에뮬레이터, 즉 Virtual Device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Configure 메뉴에서 에이브이디 매니저를 선택해 줍니다. Virtual Device를 관리하는 곳인데요. 지금부터 새로운 Virtual Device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Create Virtual Device를 누르시고요. 저는 이 중에서 픽셀 투 폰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Next를 누르시면 시스템 이미지를 선택하라고 나옵니다. 시스템 이미지라는 것은 각 버전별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시스템 이미지를 선택해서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저는 안드로이드 파이 시스템 이미지를 이미 받아두었고요. 여러분들은 용량이 꽤 커서 다운로드 하는데 최소한 몇 분 정도가 걸릴 겁니다. 이제 시스템 이미지 다운로드가 끝났으면 Next 버튼을 눌러서 마지막 최종 설정 확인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에이브이디 name은 저는 그냥 놔두기로 하겠습니다. 원하시면 물론 이름을 바꾸셔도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Finish 버튼을 누르시면 새로운 Virtual Device 생성이 완료됩니다. 이번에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상에서도 플러터 앱 개발이 가능하도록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Configure 메뉴로 가셔서 이번에는 Plugins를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Marketplace가 열리는데 검색창에 Dart라고 입력을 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 Dart plugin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 Dart plugin을 설치했기 때문에 Restart 아이디이 버튼이 보여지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에겐 Install 버튼이 보여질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Install 버튼을 눌러서 Dart plugin을 설치하자마자 저처럼 Restart 아이디이 버튼으로 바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아직 하나 더 plugin을 설치해야 하기 때문에 일단 Restart 아이디이 버튼은 무시하시고요. 다시 검색창에 Flutter라는 검색어를 입력을 하시고 엔터를 누릅니다. 그러면 역시나 플러터 plugin을 찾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Install 버튼을 눌러서 플러터 plugin을 설치를 하시면 곧바로 Restart 아이디이 버튼으로 바뀔 것입니다. 이제 이 Restart 아이디이 버튼을 클릭하셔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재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재실행됐고요. 여기 보시면 좀 전에 없었던 Start a New Flutter Project라는 메뉴를 볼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상에서 플러터 프로젝트의 생성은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가 코딩을 보다 빠르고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도와주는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 같은 프로그램을 보통 통합개발 환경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즉, 코딩, 컴파일, 디버깅 등 프로그램 개발에 관련된 모든 작업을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 하나로 해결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검색창에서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보여지는 화면에서 여기 Download Visual Studio Code 링크를 클릭합니다. 우리는 Windows 환경이니까 Windows 밑에 User Installer 육십사 비트를 다운로드 합니다. 페이지가 이동하고 잠시 후에 이렇게 다운로드 창이 뜨면 적당한 위치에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의 설치는 아주 간단합니다. 좀 전에 다운로드한 설치 파일이 있는 장소로 각자 이동을 하시고요. 설치 파일을 더블 클릭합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설치 동의에 대한 화면이 뜹니다. 계약에 동의함을 선택해 주시고요. 이번에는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를 설치할 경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경로로 바꾸셔도 좋고요. 다만 C 드라이브의 Program Files 폴더를 선택하시면 설치가 되지 않습니다. 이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냥 이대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메뉴 폴더를 만들 거냐고 물어보는데 저는 만들지 않겠습니다. 추가 작업 선택에서는 저는 바탕화면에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설치 버튼을 누르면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 설치가 시작됩니다. 자, 마지막 단계이고요. 여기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 시작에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마침을 누르시면 드디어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가 실행이 됩니다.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 설치가 끝났으니 플러터 작업에 필요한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매번 welcome 페이지를 볼 필요는 없으니까 앞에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요. 이제 extension 두 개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xtension이란 처음에 어떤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엔 없었던 기능들을 추가로 설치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확장 프로그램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좌측에 사각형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고요. 그러면 비주얼 스튜디오 마켓플레이스가 열립니다. 검색창에 플러터라고 입력을 하시면 곧바로 플러터 extension을 찾을 수 있습니다. Install 버튼을 클릭해서 설치를 하시면 되고요. 조금 전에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는 Dart와 Flutter plugin을 따로따로 설치했지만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에서는 한 번에 모두 설치가 됩니다. Flutter extension 설치가 끝났으니 이젠 다른 extension을 하나 더 설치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Flutter 프로젝트를 불러오거나 생성을 하면 이곳에 관련 파일들이 보여질 텐데요. 저는 파일 아이콘들을 좀 더 예쁘게 꾸며주고 싶어서 Material Icon Theme이라는 extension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다시 Marketplace로 돌아오셔서 검색창에 Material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여기 있네요. 역시나 Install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Material Icon Theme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외에 Flutter 앱을 만들 때 좀 더 편리한 기능들을 제공하는 extension들이 있습니다. 강좌를 진행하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extension들을 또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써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를 사용할 준비도 모두 끝냈습니다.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비주얼 스튜디오 코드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상에서 첫 번째 Flutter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Flutter Dart라는 것을 실행해서 Flutter 실행 환경도 점검해 보겠습니다. 그럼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